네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2022년 11월 24일 오후 3시 43분입니다. 주식수가 좀 늘었죠? 273주로 늘었습니다. 오늘 오전에 느낌이 이상해서 57주 148만원어치 매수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손실을 보고 지금 매수했다는 거죠. 느낌적인 느낌 이상해서 매수를 했는데 원래 이런 식으로 매매하면 안 되는데, 아이씨 뭐야, 이런 식으로 매매하면 안 되는데, 아, 느낌이 너무 안 좋았어 오늘. 그래서 오전 9시 10분쯤에 26,150원에 38주 매수했고요. 100만원어치 매수하고 다시 25,800원에 19주 매수하고, 그 다음부터는 그냥 지금 한 70만원 남았거든요. 70만원 남았는데 그냥 기다렸어요. 그냥 아버지하고 그냥 걷기 운동 나갔습니다. 걷기 운동 나갔고, 여기는 걷기 운동 하는 동안이라 뭐 매매할 수 없었고, 뭐 별로 매매하고 싶지도 않았고, 어차피 지금 차트에서 일봉 차트에서 내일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거든요. 뭐 여기서 고가 논의를 할 수도 있지만, 여기서 점핑을 해서 오늘 지금 내목레인이 상한가 갔기 때문에 아마 내일은 에이스토리에서 35,000원을 도전하는 강한 장대 양봉이 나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35,000원까지 가면은 뭐 다 정리해야 되나요? <laughs> 모르겠고, 그때 그때 보고 적당한 35,000원에서는 정리를 조금 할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큰 기대는 없고. 그러니까 에이스토리가 보면 남들 다 오를 때는 안 오르고 남들 좀 늦게 한 박자 늦게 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은 아마 큰 장대 양봉 한번 기대해 봅니다. 그럼 한번 열심히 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매도 한번 해보고. 그래서 오늘 한 21만원 정도의 용돈이 없어서 인출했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뭐 아무튼 흐름이 좋네요. 현재까지는. 현재까지 흐름이 좋으니까 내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